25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내용과 부합하는 것은 이라고 나와 있고요. 물은 이제 보편적 재화고 그래서 이제 19세기에는 공공서비스로 여겨져서 국가 재정을 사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끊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자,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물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장의 역할은 사실상 변주 굴리기, 그러니까 이제 도입부예요. 물이라는 게 보편재화다. 19세기에서 공공서비스고 국가 재정을 했다. 그런 거에 대한 배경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하고 싶은 소재를 제시를 하고 글을 전개를 하겠죠. 다음 문장 보면요. 아프리카 같은 이제 식민지였던 것은 독립 이후 심각한 물 부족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민영화 주장이 있었고 그 주장은 밑에 여기 보세요. 주장의 핵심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연결을 하는 거예요. 민영화된 주장이 무엇인지 찾아가는 거죠. 자금이 부족하니 선진국 민간 기업이 투자하도록 유도하고 사용료로 투자금을 회수시킨다라는 거죠. 자, 여기 끊고요. 지금 문제가 되는 이 탈식민지 국가들, 아프리카 같은 국가들이죠. 재정 상태가 더욱 악화가 되어서 1980년대부터 물 공급 민영화가 정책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에 대해 가지고 공공서비스가 아니게 된 게 첫 문단에 아프리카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편이라고 하면서 이제 영국 등 일부 국가에도 이야기를 하고 민영화가 나오고 그래서 이 민영화가 재정 긴축 때문에 일어났는데 물을 사적 소유가 가능한 재화처럼 여겼고 시장을 사용하면 효율적 공급과 합리적 소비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끊어볼게요. 그리고 부작용을 우려해서 반대하는 사람들, 이 반대의 주장이네요. 그래서 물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성격이 다른 재화, 필수적인 자원이고 그래서 물의 공급을 독점해서는 안 된다. 공적 관리가 필수적이고 공동체 단위에서 소비가 효율적이다라고 했네요. 그럼에도 민영화 흐름은 가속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템스강 수질악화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만든 텍스트인 것 같아요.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는 대처수상이 나온 이래 굉장히 많은 민영화를 진행을 했고 그 과정에서 물에 대한 그 기간 시설, 상수도 시설 같은 경우를 업그레이드 못 해가지고요. 요즘 수질이 되게 나쁩니다. 검색해보면 바로 나올 거예요. 그 이슈가 그냥 서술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1992년 더블린 국제회의라는 곳이 마지막 문단에 나와 있고 여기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물이라는 건 놀랍게도 시장 제외화이고 경쟁적 사용 대상이라는 선언문이 일어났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민영화를 오히려 인정을 해준 거죠. 그래서 물공급 다국적 기업의 활동이 본격화되었고 프랑스, 영국 기업이 탈식민지 국가들에 진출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 다른 다국적 기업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는 한 국가 아니에요. 한 국가 안에서도 인구 밀도가 높고 부유한 도시부터 공략이 되었고 농촌 지역은 물 사용료를 도시보다 더 높게 책정했네요. 와, 그러면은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제 글을 다 읽었습니다. 글을 읽으면 여러분들 뭐가 보여야 되나요? 지금 글이 굉장히 세 문단짜리 간략한 문단이에요. 그리고 글 자체도 되게 평이하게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첫 문단 제일 첫 번째 부분에 물이 보편재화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 내용에서는 이제 독립 이후에, 그러니까 식민지 국가에서 민영화를 통해서 물을 공급할 수밖에 없는 방식, 이게 보통 BOO의 방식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민간 투자적 방식으로 자금을 투자하는 방식이 제시가 됐고, 다음 문단에서 재정 긴축에 따른 영국 등 선진국에서의 민영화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더블린 국제회의를 통해 가지고 오히려 민영화로 쓰는 게 타당하다라는 논의가 나와 있는 걸로 글이 마무리되네요. 선지 1번부터 한번 볼게요. 탈식민지 국가들이에요. 탈식민지 국가들 같은 경우는 물이 사적 소유가 가능한 재화로 간주하는 선진국 정책 결정자들의 관점을 거부했다. 물이 사적 소유가 가능한 재화로 간주하는 것을 거부하면 물을 공적 재화로 받고 물을 공적 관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탈식민지 국가들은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거죠? 선진국 민간 기업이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간 투자 방법을 사용한 거고요. 거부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타당하지 않죠. 선지 2번 물 공급을 전문으로 하는 다국적 기업의 진출로 인해서 한 국가 내에서 물 사용료의 지역 간 차이가 발생했다. 마지막 문단 한번 볼까요? 한 국가 안에서도 부유한 도시부터 공략이 되어서 농촌 지역 같은 경우는 다국적 기업이 물 사용료를 도시보다 더 높게 책정했다라고 합니다. 다국적 기업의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한 국가 내에서 물 사용료의 지역 간 차이가 발생했다. 마지막 문단의 내용을 정리한 걸로 보는 거 맞겠네요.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의 의문이 생길 수는 있어요. 어떤 거요? 다국적 기업의 진출로 인해 가지고 반드시 이게 생긴 것인지, 이게 현실에 대한 거랑 비추어 봤을 때 왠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텍스트 한번 보세요. 여기서 그 다국적 기업들이 프랑스 활동이 됐다고 하면서 이런 기업들이 수익을 누렸다라고 하면서 한 국가 안에서 도시와 농촌의 이런 가격 차이가 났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2번을 틀리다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2번이 정답이다 하고 넘어가도 충분할 것 같아요. 탈식민지 국가에서 물 공급은 공적 자금의 투입을 통해 안정되었다. 탈식민지 국가 아프리카 같은 나라 어떻게 된다고요? 재정 상태가 악화되었기 때문에 물공급 민영화를 했다라는 거예요. 공적 국가재정으로는 물공급을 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따라서 국가재정을 동원한 공적자금의 투입으로 물공급이 안정화되었다라는 말은 틀렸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선지 4번 1992년 더블린 국제회의의 선언은 시장 논리에 따른 물공급을 반대하기 위한 시도였다. 마지막 문단이잖아요. 더블린 국제회의 같은 경우는 물이 경제적 가치를 지녀서 경쟁적 사용이 돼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시장 논리에 따른 물공급을 반대하는 게 아니죠. 오히려 거기가 그것이 타당하다라고 말을 하는 걸 거예요. 4번 선지 틀렸습니다. 선진국들에서 물공급 민영화 정책은 이견 없이 수용되었다. 지금 모든 선진국들이 이견이 없었다라는 내용 나와 있나요? 자, 일부 선진국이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일부 선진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물론 이제 민영화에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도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민영화 흐름이 가속화되었다라고 했어요. 일부 선진국에서 민영화가 시작되었던 거고요. 그리고 더블린 국제회의에서 그런 선언이 있었지만 이견 없이 수용되었다라는 것은 다릅니다. 실제로 일부 선진국에서도 민영화에 반대하는 우려가 있었다라고 명시적으로 나와 있어요. 선지 5번 역시도 틀렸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25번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